그리고 우리 그것보다 이 박 삼 일 동안 어땠습니까?
재밌었어요.
솔직히 진짜 재밌었다, 맞죠?
네.
어, 그래서 다음에도 쌤들이 이런 거 기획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부모님 말씀 또 잘 듣고 그래서 다음 기회 올 때 또 즐깁시다. 알았어요? 이 박 삼 일 동안 고생 많았습니다. 홍군쌤.
어, 수고 많았다. 너 재밌게 놀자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자, one, two, three, go!
야, 있잖아, 얘네 한 열 번 던졌거든.
그냥 일 점 내기 했는데 바로 내기 했어.
야, 이 윤우랑 얘 둘이서 그 골대 뒤에서 계속 던지고 있었단 말이야. 근데 다 안 들어갔단 말이야. 그래, 나 한 번 던졌는데 바로 들어갔다.
응? 뭐로? 뭐로?
하나,
화이팅!
하나, 둘, 셋, 점프! 어우, 올린다, 올려. 하나, 둘, 셋, 점프! 오케이, 가자, 승민아.
선생님, 승민이가 점프하고 뿌드득거렸어요. 배구할 사람 한 명, 딱 한 명. 지금 이렇게 그냥 다 같이 할 수 있는 것 자체가 재밌어요. 어, 일단은 숙제 같은 게 없고 친구들하고 농구할 수 있는 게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.
되게 아이들 보면서 흐뭇하게 바라보시네요.
아, 네. 애들 뭐 이런 것들이 다 농구대회 또 나오는 재미가 아니지 않을까 싶어서 즐거워하는 모습이 저도 좋네요. 사실 이제 뭐 대회 나오면 애들끼리 그래도 많이 놀긴 하는데 지금처럼 완전 자기들끼리 얘기하고 자기들끼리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기회가 뭐 대표팀 애들 아니어도 많이 없으니까. 근데 지금 이렇게 뭐 좋아하는 거 하루 종일 하고 또 물놀이까지 하면 애들이 얼마나 많이 행복할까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고 뭐 준비를 하는 과정에서 좀 뿌듯한 마음도 들고 그렇습니다.
선생님 안 들어가세요?
제가 좀 이따 들어가려고.
자, 삼 학년 빨리 놀아요, 쌤이.
아니야.
가.
우와.
간다.
빵빵이다. 선생님 너무 맛있겠어요.
홍보쌤 옷이래요. 왜 이렇게 잡았대? 이 해야 된다.
야 진짜 야 진짜 하면 나중에 거기 느낀다.
홍보쌤 옷이.
제가 가서 확인하고.
출동! 수고하셨습니다.
일로 와. 신발 신발.
수원아, 아까 쌤이 이거 말한 거 했어? 네? 이거 했어? 아니요. 안 했어?
잘 먹겠습니다.
아빠.
네.
하나, 하나, 하나 빼놓지.
아니. 나. 내가 하나 나도 먹어야지 그러면.
아, 왜 맨손으로 먹어?
할머니. 야, 맨손으로 먹어야지. 아 맞네.
가져갈 때만 젓가락으로.
야 먹어봐.
원래 양념 몇
먹어. 먹어. 액션!
더그릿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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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우리 조용히 형 가보자. 불 꺼봐.
아니 하지마 제발. 나 무서워.
오.
안돼! 컷.
천천히 가.
쌤, 저 안 가고 싶어요.
자, 눈 딱 뜨고 천천히.
눈 감아요.
눈 그래요. 언니 왜 이런 짓 해요, 진짜 진짜. 쌤 진짜 아니잖아요.
감독님 저 라이터 꺼주세요. 하늘 봐.
나 과학지원.
하늘 봐.
어야 얘들아 하늘 겁나 예뻐.
제발 나 진짜 살려줘.
와 하늘 하늘 봐봐.
눈 감아.
와!
별
얘들아, 봐봐. 이것도 이게 시간 지나면 시간 지나면 이것도 다 기억에 남아. 별거 아니어도 우리끼리 있으니까 재밌잖아, 맞지?
아 눈부셔.
지금 잘 안 되지만 어차피 시간 지나면 다 잘 될 거야. 알았지?
네.
자, 자, one, two, three, go!
네.